모두들 안녕하리. 네, 오늘은 벌써 은평사담 두 번째 시간이 왔는데요. 오늘은 어떤 부서가 할지 굉장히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 한번 모셔볼까요? 아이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이쿠. 안녕하세요.
네, 바로 이분들인데요. 이분들이 바로 누구, 어느 부서에 계시지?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바로 소개하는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서정규 주임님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보건위생과 공중위생팀에서 일하는 서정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박월순 주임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보건위생과 위생안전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월순입니다.
아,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반갑습니다.
나오는 것 자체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긴 하시는데 이렇게 부서에서 추천을 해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떠한 이유로 본인들이 나오고 계시는지 알고 계십니까?
저희 부서를 홍보하기 위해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아니, 아니, 주인님이 선택된 이유.
아, 제, 저희 부서원 중 한 명이 저희 부서에서 홍보 영상을 촬영한다고 사람들을 섭외하고 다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한다고 <laughs> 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왜 섭외에 응하셨을까? 약간 관종이 크게 흘리셔가지고?
그냥 이런 어려운 임무는 제가 솔선수범해서 나서야 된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네. 와, 참고다, 참공무원이다.
와.
오. 네, 그럼 월순 주임님은?
아, 저는 좀 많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 부서에서는 제가 제일 연장자이고 이쁘지 않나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아, 그치, 그치. 어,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
예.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은평사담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질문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서정규 주인, 주임님한테 질문을 먼저 해볼 건데, 주임님은 아까 그 뭐 급식 관련 업무 하신다고 했는데 부서에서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 운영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급식 관련 업무를 하고 계신 거니까 우리 주인님 손에 어린이들의 안전한 공공급식 생활이 달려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늘 막중한 책임감을 <laughs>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참공무원이야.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일할 수 있다는 자세 얼마나 보기 좋아요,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노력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정규진님 제가 들어보니까 공직생활을 하신 지가 한 이 년 차 정도 되셨다고 해요. 이게 약간 이 연차가 애매모호한 게 신규도 아니야. 그렇다고 오래된 것도 아니야. 약간 애매해. 약간 이도저도 낄 수가 없어. 그쵸?
아니요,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잘 껴서 어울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재미가 없잖아.
제가 예능을 좀 잘 몰라서. <laughs>
그러면은 정규진이 이제 여기서 신규로 발령을 받으셔가지고 조금 있으면 부서 이동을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제일 가고 싶은, 그러니까 보건위생과 너무 좋은 거 알지만 보건위생과 말고 더 가고 싶은 부서가 있으실까요?
예, 그렇죠. 음. 요즘에는 안전관리과가 끌립니다.
아, 안전관리과가 왜 끌리실까요?
오.
요즘 국가안보가 중요하잖아요.
거기서 민방위 업무를 맡아서 나라를
아,
아,
지키겠습니다.
어, 민방위.
와. 그 민방위복 입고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좋아 보였어요.
어, 그러면은 안전관리과 가고 싶다고 하셨, 하셨으니까 안전관리과 과장님한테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제가 안전관리과에 가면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민방위 업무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많은 민방위 업무를 맡는다고 해도 다른 업무를 맡게 되더라도 책임감을 갖고 정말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어, 어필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안전관리과에서 혹시라도 그 부서에 결혼이 생긴다면 우리 서정규 주임님을 한번 꼭 모셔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박월순 주임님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되시는 분인데 오늘 정규 주임님하고 대비되게 굉장히 연차가 우리보다 높으세요. 그래가지고 우리 선배 주임님이신데 그럼 우리 후배 등살에 떠밀려서 이제 나오신 거죠?
네네. 어, 그렇다고는 저희가 마음속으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제 이 부서에서 제일 이쁘기 때문에 나오지 않았나, 그런, 예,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 자기애가 뿜뿜하셔 진짜. 이런 너무 좋아요. 자기애가 뿜뿜. 저도 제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거든요.
아, 예.
우리 월순 선배님은 혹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실까요?
예, 저희는 이제 은평구에 영업하시는 음식점, 뭐 커피숍 이런 그 업주분들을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민원 신고 들어올 때나 아니면은 뭐 불량이, 위생이 불량하다 할 때 이런 것들을 이제, 예.
음, 민원을 처리하고 단속하고 계도하는 업무를 하고 계시는구나.
네네네. 예.
아무래도 우리가 기계가 아니고 로봇이 아니니까 감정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이런 뭐 좋으신 업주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간혹가다 막 주인님한테 상처되는 말을 하실 수도 있고 왜 이런 거를 해요? 우리 집 깨끗한데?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저 같아도 되게 속상하고 힘들 것 같거든요. 그럴 때마다 주인님은 어떤 식으로 스트레스 해소를 하실까요?
열심히 운동을 하는 방법으로 북한산 등산을 가거든요.
오...
어, 그리고 이제 가면서 어, 저한테 그 스트레스를 주신 분의 초상화를 딱 그리면서, 아, 이분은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나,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월순 주임님이 사전에 인터뷰할 때 영상 편지를 꼭 남기고 싶으시다고 하신 분이 계셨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을 드리는 게 아니라 특별히 그분을 모셔왔습니다. 괜찮으시죠? 한번 하실 거, 떨리지만 하고 싶으신 말 이때다 하시면서 하세요.
어, 조금 떨, 예, 떨리기만, 예. 네네, 제가, 예, 이때 아니면 언제 하겠습니까?
알겠죠? 그렇죠.
네.
이때 아니면 못해요.
<laughs>
이제 카메라 앞에 두고 해야지 이제 뒤탈 없이 넘어가는 거지 욕을 해도.
맞아요.
은평구 보건소를 책임지고 계시는 은평구 소장님을 모셔왔습니다.
은평구 보건소장 김시완입니다.
네, 어, 엄청 잘생기셨죠. 네, 그리고 월순 주임님이 이제 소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마주보고 어, 소장님한테 제가 차마 수업을 하고까지는 안 할게요.
아.
이제 하고 싶은 말 이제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이제 보건소는 처음인데 인사 발령장을 받으러 갔는데, 어, 보건소 소장님 얼굴이 이렇게 딱 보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머, 이 연예인 같은 분이 왜 여기에 계시나. 예, 예, 이 저기 아니 시사 채널의 패널이나 학교 강당의 교수님으로 계셔야 될 분이 아니 여기, 그래서 저 너무 보건소에 제가 온 게 너무 행복하고요.
뚜뚜르 뚜뚜. 그쵸, 그쵸.
예, 이, 예, 그렇죠.
어, 네. 눈호강, 눈호강. 어.
맨날 맨날 이 보건소장님 아래에서 근무한다는 게 참 감사하고 행복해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어. 네.
문제가 지금 있어요. 지금 금평 시즌인 거 아시죠?
네.
<laughs> 금평 잘 달라고 하는 건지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아,
금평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면 진심에서 우러나오신 거예요?
병 이미 끝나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아, 진짜? 아, 아쉽다.
아, 좀 더 일찍, 일찍 설명을 하시지.
조금 일찍 할 걸. 네, 이렇게 칭찬 들으셨는데 우리 소장님은 월순 주임님 관련해가지고 월순 주임 평소에 어떻게 보고 계셨을까요? 어, 즐거우시더라고요.
즐거우시.
어, 그게 끝인가요?
네.
네, 그게 끝인가요? 예, 그러신 걸로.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소장님 나오신 김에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음, 네. 예.
요즘에 그 후쿠시마에서 원전 그 방사능, 그 방사수? 방사 오염, 오염수 이제를 이제 일본에서 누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 구민들이 먹거리나 수산물에 특히 이제 방사능 수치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보건소에서 그거 관련된 업무들을 하고 계신지, 제가 이제 모든 부서의 업무를 알면 너무 좋은데 저도 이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소장님이 나오면 특별하게 한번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한번 우리 소장님이 설명을 해주시면은 우리 구민들이 안심하지 않을까 한번, 그래서 제가 기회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리수가 됐든 오염수가 됐든 간에 우리 국민들한테 직접적인 그 건강상의 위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 네네.
첫 번째로는 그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선에 노출이 된다라고 하면 그럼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생, 그 해사, 수산물들의 생산, 그다음에 유통, 소비 과정들이 있어서 이 생산 부분에 대해서는 해양수산부나 식약처 이쪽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고 있고, 유통과 소비 과정에서는 이제 지방자치단체, 우리 지자체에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라 거기에 대해서는 우선 불안감들이 있어서 불안으로 인해서 네, 소비가 감소하고, 그다음에 우리 그 시장이나 마트 에서의 상인들이나 횟집이라든지 음식점들에서의 업주들 같은 경우에 경제적 피해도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삼 단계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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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쵸. 불안감을 해소하는 그죠. 네. 그쵸. 맞. 어, 네. 삼 단계나 준비하고 계세요? 아, 우리 은평구 일단 박수 한번 줘야 돼요. 삼 단계, 우리 소장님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네.
역시, 역시.
네. 삼 단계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가 휴대용 방사선 양 측정기를 네, 도입을 해서 지금 쓸만한 제품이 미국에서 밖에는 나오지 않아서 그 부분을 지금 수입하는 걸로 이제 신청을 해서 아마 십일월 중순까지는 도착을 할 것 같고요.
음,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 네, 네. 어, 네네. 어, 네. 어, 네.
그 휴대용 방사선 측정기를 가지고 우리 보건위생과 직원들이 직접 나가서 여러 음식점들이나 시장 마트에 가서 직접적인 측정을 하고, 측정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 구청 홈페이지나 보건소 홈페이지에 이제 바로바로 공개하는 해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게 첫 번째 단계고요.
음. 네. 음. 네. 어, 고시를. 어. 네.
거기서 만약에 이상이 나온다 라고 하게 되면 두 번째 단계로 보건소의 차폐형, 네, 차폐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사방을 막아서 그 안에 놓고
네. 차폐요? 네. 아, 방사능
아,
네, 한 단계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그 측정기를 지금 도입을 하고 있고요.
측정하는 게. 네. 어, 네네.
그다음에 검사실도
음,
그거 기계 되게 비싸지 않아요, 소장님?
지금 한 삼천만 원 이상 되는 기계인데 다
헉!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비싼 기계도 우리 구청에 구비를 한다 이거잖아요.
음,
네, 측정기 도입해서 이제 이 단계로 정밀한 검사를 시행을 하고요. 세 번째 단계는 거기서 또 이상이 나온다 라고 하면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이라고 해서 거기는 몇 억대에 달하는
네. 네.
음,
검사 장비의 가격이 네, 한 단계 더 정밀한 측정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네, 그쪽에 보내서 추가 측정을 해서 각 단계마다 결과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투명하게
장비가. 네네. 아, 네. 아, 네. 네. 공지를 해드리고.
음.
공개하는 걸로 해서 좀 불안감을 해소하면 우리 국민들 건강에도 좋고 우리 구에 있는 상인들 같은 경우도 네, 생업에 지장이 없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쵸. 그쵸. 안심하고 유통할 수 있고, 네. 아, 그럼 우리 보건소장님의 말씀을 종합적으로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저희 은평구에서는 방사능 관련해서 수산물이나 농수산물 대책을 총 삼 단계로 지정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우리 보건위생과 직원들이, 아까 수, 뭐 수산물 시장이나 뭐 이런 뭐 마트나 이런 데를 가서 수산물이나 농산물의 방사능 농도를 측정하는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를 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방사능을 측정하면서 그 값을 보건소나 은평구청에 공개하기로 하-, 하는 게 첫 번째 단계.
예.
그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저희 보건소 내에 위치한 삼천만 원짜리 장비로 그 방사능 수치를 정밀하게 조금 더 조사할 수 있는, 네, 그런 장비가 좀 보유되고 있고요. 삼 단계로 너무 심각한 문제가 나왔을 때 일 단계, 이 단계를 거쳤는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삼 단계로는 전문적인 연구원에 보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조사를 하는 그런 쓰리 스텝의 단계를 지금 구축하고 계시는 중이시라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 그 수산물이나 농산물에 대해서 너무 불안감을 갖지 않으시도록 저희 은평구 보건소에서도 많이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특별 출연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네.
제가 사실 오늘 갑자기 섭외드린 거예요. 미리 섭외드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이제 섭외를 요청했는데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혹시라도 좋은 게 있으면은 제가 소장님 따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은평사담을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두 분 다? 월순주임님부터?
어, 생각보다 좀 즐거웠고요.
좀, 좀 즐거웠어요?
예, 예, 그 약간, 예, 좀, 좀입니다.
많이가 아니라 좀이에요?
약간 부담스럽고.
아.
공무원의 특성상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네, 공무원의 특성이 어떤 거예요?
<laughs> 예, 아무래도 이제 조금 소극적이고, 예, 아, 그거는 좀 소수의, 예, 상인, 상인.
왜, 왜? 나 같은 애도 있는데? 아, 소수예요? <laughs>
즐거운 대화였고, 예, 다시 한번 이 공무원의 무슨 자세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공무원으로서 어떻게 일하고 있는가를 한 번 더, 어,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 예.
네. 되돌아보는 시간을. 어... 네, 주인님은?
어, 개인적으로 이런 촬영은 처음이었거든요.
그쵸.
그래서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업무적으로도 저희 부서를 대표해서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닙니다. 저도 감사드리고요. 어, 혹시 근데 오늘 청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 분이 없으세요? 어, 있으세요? 네. 월순 주임님, 월순 주임 청장님한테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대요.
예. 이제 오랜 공무원 생활을 이제 마무리 짓는 그런 시점으로 젖어들었는데, 어, 요즘 들어서 이 구청 주변에 환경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어, 구청장님 닮은 예쁜 꽃들 많이 달아주셔서 아침에 올 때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직원들을 구청장님과 동행하는 사람들로 여겨주셔서 복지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는 구청장님 하시는 일 모든 일들 다 응원하고 있고요. 불만 없습니다. 네. 저는 참 구청장님 사랑해요. 네, 오늘 부서에서 이렇게 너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나와주신 서정규 주임님하고 박월순 주임님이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도 우리 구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은평사담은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같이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은평구청 초대꾸아!
좋대꾸아!
네, 고생하셨습니다.